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. 아침 양치는 식사 전이 더 효과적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왔다. 기상 직후 양치를 통해 세균을 제거하고 치아를 보호하는 것이 구강 건강 관리에 유리하다. 미국 치의학 박사 안잘리 라즈팔과 스티븐 제이 카츠 회장은 아침 식사 전에 양치하는 게 좋다고 밝혔다. 카츠 박사는 수면 중 침 분비가 줄어 세균 플라크가 쌓이므로 기상 직후 양치가 입냄새 제거는 물론 전반적 구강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했다. 입을 벌리고 자면 입안이 더 건조해져 세균이 빠르게 번식하므로 아침 양치의 필요성이 커진다. 라즈팔 박사는 치약 속 불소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 등이 치아 표면에 보호막을 형성해 식사 전 양치가 산성 음식으로부터 치아를 보호한다고 했다. 식사 후 양치는 민감성 치아를 가진 경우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. 산성 음료 직후 곧바로 양치하면 법랑질이 약해진 상태에서 마모가 가속될 수 있으므로 최소 삼십 분, 가능하다면 한 시간 뒤에 양치하는 것이 안전하다. 전문가들은 하루 두 번 아침 저녁 양치만으로도 충분하다고 강조했다. 다만 충치 잇몸 질환 위험이 크거나 교정장치를 착용한 경우 점심 양치가 도움이 될 수 있다. 중요한 건 횟수보다 올바른 방법, 치실 먼저, 칫솔은 사십오 도 각도로 이 분간 혀까지 닦고 불소를 남겨야 한다. 결론은 아침 한 번만 양치한다면 식사 전이 최선이지만 치아 건강을 좌우하는 건 언제보다 어떻게 닦느냐이다.